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이백육십, 제목은 나는 가치 있는 사람. 한번 낭독할게요. 제목, 나는 가치 있는 사람. 나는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그것을 말할 수 있다. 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알 수 없는 일이 닥쳐오더라도 맞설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나의 분노, 슬픔, 두려움을 잘 드러낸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들려고 애쓰지 않는다. 내가 무엇을 해냈는지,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고 나의 약점과 강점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싫으면 싫다고 말할 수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니까. 한 번 더 읽을게요. 제목, 나는 가치 있는 사람. 나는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그것을 말할 수 있다. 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알 수 없는 일이 닥치더라도 맞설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나의 분노, 슬픔, 두려움을 잘 드러낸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들려고 애쓰지 않는다. 내가 무엇을 해냈는지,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고 나의 약점과 강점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싫으면 싫다고 말할 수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니까.
이상적이네요. <laughs> 이상적이네요.
<laughs> 어, 어, <laughs> 완전 핵심을 찌르는 말이네.
자기 자기 대해서.
<laughs> 아니, 내가 읽으면서도, 아, 내가 이거, 이 부분 이거 나 잘, 그러니까 어디가 읽으면서 좀 걸렸냐면, 음, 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 두려워했는데. <laughs> 나 두려워한 적이 있는데, 어, 이거 전적으로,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렇다는 게 아니고,
음.
원, 분, 그러니까 원하는 거지. 그런 사람이 모습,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 하는 것도 들어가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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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뭐 사실 이렇다는 게 아니고 내가, 내가 이런 백 퍼센트 뭐 이거 뭐 다 내 거고 뭐 이게, 이게 아니라, 아, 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다.
음,
아마 내가 이렇게 표현했으면 더 정확한 표현이었을 거야.
음,
근데 이걸 좀 더 강하게 표현하고 싶으니까 그냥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뿐이지.
음, 음, 음. 스스로에게 이렇게 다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또.
그렇지, 다짐. 그렇지. 그렇게 들으면은 그 괜찮지.
음,
그리고 나는 나의 분노, 슬픔, 두려움을 잘 드러낸다. 과연 내가?
음,
내가 읽으면서도 아, 내가 내 분노를 잘, 잘 드러냈나? 아, 내 슬픔을 잘. 근데 내가 시를 이렇게 쭉 이렇게 한 걸 보면 슬픔, 두려움은 잘 드러냈고 분노도 드러내려고 많이 노력을 했, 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 물론 못할 때가 있었지. 언제? 음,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마 육십 대 넘어서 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긴 삶의 시간 동안은 어쩌면은 분노를 잘 표현 못하고 살고 슬픔도 감추고 살고 두려움도 표현하지 못하는 시간들을 많이 보내.
음, 음,
그 이후에 온 게 아, 이제는 드러낼 수 있다가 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냥 처음부터 그냥 잘 드러낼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음,
뭐 그, 근데 또 완전히 못했냐? 또 그건 아닌 것 같아.
음,
어떤 때는 했고 어떤 때는 못했고, 이제 문, 이제 생각에, 어, 갑자기 또 드는 생각이 막 아이, 사람들한테 분노를 잘 드러내는 사람 있잖아. 또 이렇게 또 아이들한테 막 자기 힘들다 슬프다 막 이러면서 아이들한테 막 그런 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좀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내 감정을 드러내는 게 항상 건강한 것만은 아니야.
음,
내가 생각할 때는 그걸 그냥 홀딩, 그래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야 돼. 자기 안에 담고 있을 수 있고, 이게 가지고 그냥 있을 수 있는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고 꼭 있어야 되는 건강한 사람에게 속하는 한 가지 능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읽으면서 또, 어, 한번 짚어보고 싶었고.
음, 음, 음. 특히 저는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는다, 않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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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기 확신이나 이런 데보다는 이제 다른 사람들의 이렇게 평가와 이렇게 인정 때문에 하는 경우가 많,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일들이나 그런 결과를 거기다가 의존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그런 거를 인식할 때가 언제인지 정확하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려고 아 내가 너무 이렇게 바깥 내 안의 중심이 아니라 그 주 상대방의 어떤 거에 굉장히 이렇게 끌린 끌려다니는구나라는 걸 인식하면서 그런 게 아, 이게 이러고 싶지 않은데 이제 이 그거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매번은 아니지만 조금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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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런 편인 사람이었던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감정적으로도 그런 거예요. 이게 상대방이 화를 내면 나도 화를 내는 거죠.
음.
<laughs>
아, 음, 음.
왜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어, 어, 어.
이런 <laughs> 그냥 쟤는 왜 화를 내나? 그리고 그냥 <laughs> 쟤는 왜 지금 상황에서 나한테 왜 저러나? 아니 나한테 화를 내는 게 아닌데 왜 남의 걸 여기 왜 여기 와서 화풀이를 하나?
음, 음, 펼쳐지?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은 되는 거를 이제 그거에 대해서 화가 나서 곧바로 화 대 화로 이렇게 내버리는 경우.
어, 음, 음, 음. 아, 나는 근데 그건 건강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아, 그거는 안 참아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더 오히려 더 그냥 아, 쟤는 제가 문제다.
어,
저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고.
어,
저는 좀 평 이렇게 캄 이렇게 한 거죠.
아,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고 싶은데 <laughs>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감정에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상대방에 음, 다른 사람이 뭐 어떻게 했다고 그래서 또, 또 상대방이 또 어떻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서 아, 내가 그 사람이 말한 대로 그대로 뭐 나쁜 사람이거나 잘못한 사람이 아닌데 그것 때문에 막 그냥 풀이 기가 죽고 이제 뭐 이런 경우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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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어렸을 때는 훨씬 더 이렇게 그 약하고 네 간이 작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음, 음, 아, 음, 음, 그렇네. 그게 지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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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의 감정에 내가 휘말려서 그냥 거기에 그러니까, 어, 근데 그, 그건 좀 자연스러운 현상 아닌가 싶기도 해. 왜냐하면 한쪽에서 너무 강하, 강하게 나오고 강한 어떤 감정의 표현을 하면 내가 바로 반응하기가 쉽지 않은, 않은 상태에 놓여지는 것 같아.
음, 음,
그냥 내가 그냥 이렇게 딱 그 스톱된 상태? 어, 이거 뭐지?
음, 음, 음,
이렇게 얼어붙는 상태. 그러니까 내가 딱 작동이 안 되는 그 찰나를 맞는 거지.
음, 음,
이제 그, 그게 이제, 그게 말하자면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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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자연스러운 뇌의 현상?
음,
어, 이고, 어쩌면은 우리가 그런 그, 그, 어쩌면은 그런 그 고- 공포 또는 두려움, 그런 그 억압적인 힘, 이제 그런 거 앞에서는
음, 음, 음,
자유스럽지 못해, 못해지는 상태가 되는 게 좀 자연스러운
음.
생, 생리현상으로도 나타나는 것 같, 같거든.
음. 네.
근데 문제는 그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지금 생각하듯이 내가 그 감정에 좀 덜 말려들었으면 하는 성찰과 피드백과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그런 일을 당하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그거를 이제 소화시키는 시간을 지나고 난 다음에 음, 아, 내가 왜 그때 그 아무것도 못했을까?
음.
내가 왜 그때 그걸 당하고만 있었을까?
음.
내가 왜 그때 아무 말도 못했지? 뭐 이제 에, 뭐 화도 나고 막 이러, 이러는 그, 그 시간을 지나면서 아, 다음에 이런 일이 있으면 이렇게 하겠다. 이제 아니면은 그런 것에 대한 이제 이런 지, 뭐 코칭 이제 그러니까 다른 사람 나한테 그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다는 이제 이 정보 지식을 이제 얻거나 뭐 어쨌든 그 그렇게 되면은 좀 더 대응하는 방법을 달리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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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이것도 자연스러운 거고 저것도 자연스러운 건데 이게 얼마만큼 지속적이었냐, 얼마만큼 반복적인데 똑같은 리액션으로 몇 년을 참아 이게 이제 약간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이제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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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랬을 때에 어, 아, 그냥 let it go, 그냥 그래, 그거는 너 감정이고 네가 화난 거고 네 문제지 내 문제는 아니다.
음.
분리할 수 있는 능력.
음.
그게 이제 내가 좀 평온할 하게 반응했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그 표현이 그런 거 아닐까.
음. 네. 음.
그거 왜 꼭 나하고 관련을 시켜서 나는 생각해야 되지?
음.
그건 저 사람 문제인데.
음. 음.
저 사람이 스스로 자기의 그 어떤 풀리지 않는 감정과 정서와 트라우마나 아니면 문제 때문에 그걸 나한테 갖고 와가지고 지금 그 자기가 느껴야 되는 수치심을 나한테 지금 퍼붓고 있는 중이잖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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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 그러면 분명히 알아야지. 아, 그러고 있네.
음. 음.
그러면 내가 참고만 있을 수는 없는 거지.
음.
아, 지금 왜 나한테, 왜 나한테 그 문제를, 그 화를 왜 나한테 내시냐.
음.
꼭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네.
말을 못하는 게 나는 더 문제 아닌가 싶기는 해.
음.
그래서 같이 화내는 거? 아, 나 그거 굉장히 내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같이 화내는 건데 나는 진짜 화내고 싶거든.
음. 음.
나는 같이 그렇게 딱 나오면 아, 그걸 왜 나한테 지금 그러세요? 이 말을 못하는 음, 거 있는 게 나는 되게 하고 싶거든.
음. 어.
그, 그런 거를.
어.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런가?
안 하시는구나.
잘, 잘, 잘 할 때도 있어.
아, 예.
그, 자, 어, case by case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어떤 때는 했고 또 어떤 때는 못했고 그게 왜 그랬는지는 나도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뭐, 뭐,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아, 내가 그걸 부당하게 당하고 음, 많은 아니 처음엔 좀 당했을더라도 그거를 이렇게 꿰뚫어 보고 통찰하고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내가 옮겨서 거기에 대한 어, 뭐 스톱, 이제는 당신하고 관계 끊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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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지는 내가 여기서 빠져나가겠다. 어떤 해결책을 내가 스스로 찾아서 잘 해온 것 같기는 해.
음,
잘,
음.
음,
특히 그리고 또 그것과 연관해서 나의 분노, 슬픔, 두려움을 잘 드러낸다.
어, 어, 어.
이런 표현 있잖아요. 저는 여기서 잘 드러낸다에 더 초점을 이제 두고 싶은데 이제 제가 방금 말한 것과 연관해서 분노가 터져 나오는 거 말고 내가 탁 내가 지금 굉장히 화가 나네요.
아, 음, 아, 아, 아,
당신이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이런 정도의 이게 그러려면 사실 저는 굉장히 그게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상황을 이렇게 장악하, 그러니까 그 상황을 파악하고 딱 그 사람한테 필요한 말을 하는 건데 저는 이렇게 분노를 터뜨리는 <laughs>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잘 드러낸다라는 것이 네, 어떻게 써, 쓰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아주 효과적이고 정말 적절하게 드러내고 표현하고 내가 의도하는 대로 만들어가 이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음, 아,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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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저는 계속 그런 노력을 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왜냐면 더 말을 못하 말을 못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터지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음,
그런 관계가 어떤 사람에게 지속될 때, 예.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네.
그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렇게 화가 화가 터트려지면 저 사람은 쟤는 쟤 왜 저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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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laughs> 이제 맥락과 전후 맥락이 없었는데 제가 보기엔 그게 매우 그게 불합리하거나 되게 상대방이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제가 내 저의 감정에 대해서는 저는 부끄럽진 않은데 근데 그거를 잘 드러내지 못했다고 하는 항상 그런 후회와 부끄러움이 있어요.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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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내가 잘 표현하지 못해서 저 사람들은 충분히 알아듣지 못하고 나는 저 사람들에게 사과받지 못하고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저의 조금 많이, 조금이 아니라 <laughs> 많이 이거를 극복하고 굉장히 그런 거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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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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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런 얘기를 이제 좀 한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야 더러워서라도 그냥 상대를 안 하고 가버린데 저는 이제 화, 화를 내거나 뭔가 화가 났다는 걸 표시를 하면서 그 사람들한테 뭔가 잘못됐다는 거를 알려 순간적으로 알려주고 싶은 그런 게 있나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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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방식은 사람들이 쓰지 않는 방식이거나 이렇게 사회가 좋아하지 않는 방식이거나 건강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음. 근데 그거가 꼭 그렇다고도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뭐 야, 어, 음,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 쪽에서 그거를 어, 편견을 갖고 받아들이는 것도 문제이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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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게 꼭 내 문제이기만 할까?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그리고 그런 어떤 반응을 받았을 때 자기를 성찰하고 그게 어, 어디서 온 건가를 분명히 알 텐데 그걸 어쩌면은 어, 방어 자기 이제 이 사람은 또 자기 방어 기제를 또 사용을 해서 오히려 이제 이걸 더 이제 부정적인 측면으로 이제 그 부정적인 인상을 이제 심어 이제 주도록 하려는 어떤 이제 그런 것도 그게 꼭 당사자의 문제는 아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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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만의 문제는 아니라 아닐 수 있거든.
음, 음, 음,
어, 그걸 왜 자기가 다 안고 가야 되냐. 나는 그게 지금 의문이 드는 거야.
음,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나의 반응에 대해서 왜 지금 부정적인 인식이, 인식이 많지?
음, 음.
나는 이게 묻고 싶은 거야. 왜 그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냐.
사람들이 저한테 그렇게 말을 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러고 나면 나중에 진짜 이거는 뭔가 풀어야 되겠다거나 설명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아 이게 제가 마음에 이렇게 그러면 되게 불편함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사람들한테 내가 화를 냈구나.
음, 음,
뭐 분, 분을 터뜨렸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화를 적, 정당하게 내야 되는 게 맞았는가에 대한 생각부터 제가 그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화가 난 게 맞는지에 대한 그런 걸 생각을 해보고 또 정말 내가 한 게 맞았는데 사람들이 불편하거나 뭐 오해를 하고 못 알아듣거나 이랬을 때는 어쩔 때는 이제 그거를 좀 설명할 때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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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전화를 하거나 이래서 내가 이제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해서 나를 이렇게 했, 했는데 뭐 이제 이럴 때도 이- 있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이해가 되, 이해가 되기도 하는데 그런 거 없이 그 상황에서 그냥 저는 진짜 막 그것도 이상적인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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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게, 그런 때는 이제, 음, 음, 그렇지. 음, 음, 아, 음,
화를 성을 낸다, 화를 낸다, 이제 이렇게 제가 그렇게 마, 여러 번 들어서 그런 게 제가 스스로에게 제어해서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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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저를 아는 사람들이나 친한 사람들은 뭐 네가 그랬으면 그럴 만 했을지도 모른다.
음,
뭐 이제 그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근데 또 한편으로는 뭐 아 그것 뭐 네가 뭐 어쨌든 그렇게 풀, 표현해서 불편하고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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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자기네들도 선호하는 표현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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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제 성찰을 하는 거죠. 음.
음.
그 접근을 조금 다르, 다르게 해볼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 게 뭐냐면 그 화를 낸, 냈는, 냈다는 사실에만 집중하지 말고 화가 나, 났던 어떤 일들, 그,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중에 이제 불합리했을 때, 그 다음에 부정직했을 때, 이제 이럴 때 이제 그걸 입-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이렇게 나도 모르게 그냥 어, 아, 이건 아니지 않나?
음, 음, 음. 음. 저도 모르게 막 <laughs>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반응이 나가는 거잖아, 지금. 이제 그랬을 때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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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상, 그러니까 보통 그 이제 양자 사이에 아, 이게 뭐 그렇게 불합리한가? 이걸 이렇게 부정직하다고 보고 지금 나한테 이렇게 반응하는 게 이게 맞나? 이거에 아마 거기에 차이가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은 어 본인이 약간 그 그 그 그 상황이 음 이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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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일부터 십까지를 준다면 자기는 한 삼 정도라고 보는데 이제 십 정도로 보고 들어올 때 그 서로 맞지 않는 그, 그, 그 핵심에 대한 어떤 그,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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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그 관점의 차이? 뭐 이제 이런 것에서 조금 어, 음, 그 만나는 지점이 조금 좀 엇나가니까 이게 이제 부정적인 반응으로 나한테 돌아오는 올, 오는 거 아니까 그 부분에 대한 점에서 어, 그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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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됐을 때 그게 또 옳다 그러다 이제 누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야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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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십으로 본 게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그걸 삼으로 보는 게 또 문제이잖아. 그걸 왜 삼으로 보냐, 십으로 봐야지. 이제 이, 이, 이럴 수 있거든.
음,
근데 이쪽에서는 그 삼으로 보고 있던 자기의 그, 그 일상적인 어떤 그런 도덕성, 정직성에 이 드러나 버렸잖아 지금 이제.
음, 음,
그거를 누가 나한테 짚어주고 지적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걸 이제 이렇게 지적을 함으로써 자기도 평소에 숨기고 싶었던 부분, 자기의 수치심이 지금 드러나는 순간이잖아.
음, 음,
그 순간이.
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예민한 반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지.
음.
그 반응이 그렇지, 그렇지.
뭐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냐, 뭐 이렇게.
이게 도 넘은 어떤 예민한 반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거든.
음, 음,
그랬을 때 그 예민한 반응이 또 내 쪽에서는 이해가 되는 거는 뭐냐면, 아, 저 사람이 숨기고 싶은 자기의 그 살갗을 드러내게 되니까 수치심이 드러나서 화, 자기의 화를 지금 저렇게 나한테 표현하고 있구나.
음, 음,
또 이렇게 받으면 그
음,
그, 어, 그 사람의 표현이 지금 뭐 화를 잘, 내가 화를 한 번 냈지 잘 낸다고 하면 안 되지.
음, 음, 음,
잘은 당신의 평가고 나 내가 화 두 번 냈다면 정확하게 두 번만 이야기해라.
음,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억울한 거야. 이쪽은 또. 왜 나한테 잘 낸다고 하냐?
음, 음,
항상 낸다고 하냐? 막 이러면은 왜 나한테 낙인을 찍냐? 화내는 사람으로.
음,
나는 당신이 출근을 뭐, 어? 일주일에 세 번은 열 시에 하고 뭐 안, 일주일에 두 번은 안 나오고 어, 뭐 한 번은 뭐 퇴근을 뭐, 응? 세 시에 가고 뭐 이래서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뿐인데 그게 내가 한 번 있었던 일이, 일인데 왜 나한테 마치 내가 그, 응? 늘상 그러는 것처럼 이야기하냐. 왜 나한테, 응? 내가 그런 사람인 양 난 판단을 해서 나한테 평가를 해서 그렇게 낙인을 찍어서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하냐.
음, 음,
이 부분이 지금 화나는 부분이고 그 부분은 억울한 부분이지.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한 사람 쪽에 문제가 있으니까 내가 받을 때, 어, 그 부분을, 어, 그 사람을 고칠 수 없으니까 그냥 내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그 부분을 너무 내가 상처받지 않는 쪽으로 가져가는 게 자기한테는 가장 도움이 되는 길인 것 같아.
음, 음,
그걸 너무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그 부분에
항상 이제 제가 저한테 잘못해 내 부족한 이런 어 그런 거 그게 그래서 이 제목에 나는 가치있는 사람이라는 거에 스스로의 가치 평가를 떨어뜨리는 게 바로 저 그거 중에 되게 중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중에 그거 한 가지인 것 같아요.
그 생각을 바꿔야 된다. 나는 그, 그게 키 핵심이다. 그렇지. 본인, 음, 음, 음,
아, 나, 나, 내가 좀 원만하지 않은 사람인가? 사람들은 <laughs> 나를 불편해하나?
어,
내, 내가 이렇게 화를 잘 낸다고 하나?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스스로를 이렇게 계속 채찍질하고 자기, 자기 평가를 굉장히 박하게 하는데, 이제 지금 박사님이 설명한 방- 관점으로 또 하면은 제가 그렇게, 그렇게 나쁜 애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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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laughs> 나쁜 애만 아니지. 나쁘다는 게 나쁘다 좋다 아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 그렇게 뭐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아 <laughs> 이런 사람도 또 그렇게만 볼 건 아니다 이렇게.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걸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뭐냐? 아, 나한테 이런 성격이 있구나. 뭐? 아, 내가 부도덕하고 부정직하고 불합리한 걸 보면 이렇게 참고 숨기고 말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성격이 아니고 몇 번은 넘어가겠지만 그게 어떤 때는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짚고 말을 하는 어, 사람이구나. 내가 인식을 해. 나한테 그렇게 인식을 하고, 아, 내가 그런 부분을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짚고 넘어가는 사람이구나.
음, 음,
아, 지금 내가 그거 짚고 있네.
음,
내가 지금 그거 지금 말하고 있네.
그렇게 하면서 상대방에게 아, 내가 그런 부분을 좀 못 참는 사람인 것 같다. 그러니까 이해하고 들으시라. 뭐 이렇게 좀 양해를 <laughs> 먼저 구하고, 어, 근데 이 부분이 좀 이런 면이 있어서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다.
음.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하는 수도 있잖아. 그냥, 그지?
음.
그러니까 내가 내 성격을 알아야지.
음.
알고, 알고, 아, 그래, 요, 요런 부분이 이제 다른 사람한테는, 어, 그 다른 성격의 소유자들은 또, 어, 진짜 생소하다 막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 나는 또 저렇게 말 안 하고만 있는 사람들 보면은 또 되게 답답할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양태가 다 다르, 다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것이 내 강점이자 약점이잖아. 그럼 그걸 내가 지금 여기 써놨잖아.
음.
내, 나의 약점과 강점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내가 나를 끌어안아야지.
음. 음.
그, 그런 나를 사랑해야지. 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뒤에 지금 한 편, 두 편, 세 편, 네 편까지는 자기를 사랑하는, 음, 사랑, 자기 사랑에 대한 그 프로그램을 준비하다가 영감이 떠올라서 이렇게 쓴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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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약점을 견딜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 약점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laughs> 모순된 말이지만.
아, 근데 그걸 왜 그렇게 생각을 해?
<laughs> 야,
왜 그걸, 왜 그걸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나는 이제 묻고 싶고, 왜 그게 자기한테는 그게 지금 그렇게 말을, 어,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사람들이 그거를 좋게 평가를 안 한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요. 네네.
이게 자기 사랑 안 하는 사람을, 아는 사람의 대표적인 약, 형태야.
그게 자기 <laughs> 자기 비 맞아요. 네.
대표적인 특징이야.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면 좋겠다.
음.
음. 왜? 왜 나는 다른 사람 마음에 들려고 하지?
음.
아니, 마음에 안 들, 안 드는 거, 안 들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냥 정말 자연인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들 때도 있고 안 들 때도 있고, 나를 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안 들어하는 사람도 있고,
음. 음.
어떻게 하라는 거? 그러면 되는, 그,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그걸, 그건 내가 그렇게 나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 때문에 내가,
<laughs> 그러니까요.
내가 마음 막 그 안달 달고 할 필요 없잖아.
음.
그지?
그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음, 그러면은 이제 한번 나를 한, 내가 어떤 부분에서 그게 걸려서 그럴까?
저는 사람보다 많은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음.
나의 어떤 게 저, 저 사람들한테는 이제 이렇게 될까?
음.
이제 이 부분은 한번 진지하게 이제 들여다볼 필요는 있겠고, 이제 그 부분이 과연, 어, 내가, 어, 부당, 그러니까 그, 그, 그 부분이 지금 그 부분이 지금 저 사람에게는 어떻게 다가가기 때문에 어, 그럴까.
네.
이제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해서 그거를 좀 고칠 수 있으면은 고치고, 그게 고칠 필요가 없는 거라면은 나, 그대로 놔두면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을 조금 한번 볼 필요는 있겠다.
음. 음. 음.
그 부분이. 예. 네, 그건 다른 데서 이야기하고 이제 지금은 요까지만.
음. 네.
네. 다시 한번 읽고 끝낼게요. 음, 나는 가치있는 사람. 나는 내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그것을 말할 수 있다. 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알 수 없는 일이 닥쳐오더라도 맞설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나의 분노, 슬픔, 두려움을 잘 드러낸다. 내가 무엇을 해냈는지, 무엇을 이루었는지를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고 나의 약점과 강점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싫으면 싫다고 말할 수 있다. 나는 가치있는 사람이다. 네, 감사합니다.